주안의 나에게 안동성결교회 이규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입춘입니다. 어느새 봄의 절기가 시작되었네요. 봄이라서 그런지 새벽에는 날이 좀 차가워도 햇살이 아주 온화하게 느껴집니다. 온화함이 갖는 힘에 대한 이솝우화가 있습니다. 하루는 바람과 해가 내기 시합을 했습니다. 그 시합은 어느 나그네 외투를 벗기는 시합이었습니다. 먼저 바람이 나섰습니다. 바람이 힘차게 붑니다. 그런데 아무리 힘차게 세게 불어도 바람은 그 사람의 외투를 벗길 수가 없었습니다. 바람이 세차면 세찰수록 그 사람은 그의 외투를 더욱 여몄습니다. 이제 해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해는 열기로 구름을 벗기고 그리고 따뜻한 햇볕을 그에게 내리쬐었습니다. 외투를 입고 하던 사람은 웬 날씨가 이렇게 변덕이야 하면서 외투를 벗었습니다. 이 우화는 여러 가지 통찰을 우리에게 제공하지만 무엇보다도 햇살이라는 온유함에 내포되어 있는 깊은 능력을 우리에게 일깨웁니다. 온유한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점령한다 그랬죠. 마하트마 간디, 그는 온유함으로써 그의 뜻을 관철한 사람의 대명사입니다. 간디는 키가 5척, 5척밖에 되지 않은 아주 볼품없는 그런 외모를 가졌습니다. 그는 늘 무명옷을 입고 그렇게 겸손하고 가난한 생활을 했습니다. 간디는 영국 유학 시절에 예수님의 온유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인도 땅에서 그 온유를 적용하는 실험을 하고 그리고 성공을 합니다. 온유의 전략, 곧 무저항 비폭력주의를 통해서 인도를 영국으로부터 독립해 내는 데 성공합니다. 간디의 반대자들은 그를 수차례 투옥시키고 심지어 그를 암살을 합니다. 간디의 위대함은 그러한 폭력 앞에서도 굴하지 않는 용기의 온유함을 견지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돌 하나 던지지 않은 채 300년 동안 그들을 지배하고 있던 영국 제국으로부터 인도를 독립시키고야 만 것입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우리 예수님 말했는데 온유한 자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음을 봅니다. 새로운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땅을 차지하는 것, 이것은 바로 온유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예수님 온유하셨습니다. 그의 성품이 온유와 겸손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시는 순종의 길을 따름에 있어 온유한 성품으로 섬기셨고요. 주님께서 십자가 지심도 온유함이셨습니다. 정녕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우선적으로 배워야 될 성품이 있다면 온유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온유함에 대해서 깊이 묵상한 존 칼빈은 부드러운 태도, 모해의 위협에서 쉽사리 노하지 않고 보복하지 않고 자기에 대한 악의를 참는 것이 온유라고 그런 주석을 달았습니다. 크리스찬이 세워야 될 덕목 가운데 온유는 자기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탁하는 것에서 생기는 그런 온화함과 관대함과 친절함일 것입니다. 봄을 알리는 입춘은 우리들의 신앙 인격이 온화하고 온유한 인격의 성장이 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고 멋진 그리고 온유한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